오늘의 장발장. 오늘은 이번에 나온 신캐릭터 게코를 경쟁에서 써보려고 합니다. 게코 좋기는 한데 뭐라고 해야 될까? 모르겠다. <laughs> 라이엇게임 12년 차로서 이번 신캐릭터는 작정하고 만든 개사기 캐릭터란 걸 알고 있지만 아직 5판밖에 안 해본 걸 경쟁에서 쓰려고 하니 막상 떨리네요. 첫 번째 피스톨 라운드는 우리 팀 K로 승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날아라 기절봇! 저기 누가 있어? 잘가! 지원봇 파이팅! 처치 완료!
그래도 몇 명은 잡아줬다 그래도. 이번에 게코 스킬을 좀 알차게 쓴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와, 하필 먹어도 이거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게 다음 라운드도 운 좋게 잘 막아내면서 상대 eco 라운드. 유튜브에 쓸 장면이 필요하니 이번에 좀 과감하게 나가서 킬 좀 쓸어 먹을 생각입니다.
이제 괜찮아. 넌 여기까지. 날아라 기절봇! 저기 누가 있다.
상대가 실명 맞아서 잡으려고 했는데 저희 킬조이가 제가 킬 먹는 게 꼴보기 싫었는지 냅다 폭탄을 터트리네요. 제트를 못 잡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스킬을 주워준 다음 회전문을 열어서 상대를 잡아줍니다.
여기 있네 내 친구. 지원봇 파이팅! 잡았고 요동봇 준비 완료!
뭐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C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있어요! 나 맵 본다고 정확히 못 봤어. 맵에 보이는데 저기가 어디지 하다가 죽어버렸네. 여러분들은 걸어다닐 때 항상 전방주시 하시기 바랍니다. 상대도 저렇게 전방주시 안하고 헤벌레 걸어다니는 놈한테 지는 게 싫었는지 각성하고 라운드를 가져가기 시작합니다.
가서 찾아 친구! 기절봇 대상 확보! 폭파봇 지옥! 잡았다!
스파이크가 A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마이너스 113대 친구들아, 이걸 지냐.
충전해야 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다시 간다! 요동봇이 잡았다! 다시 가볼까?
아, 이때 이게 필요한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럴 때 이 새끼가 필요한데, 지원봇이 필요한데, 지원봇이 없어. 아, 왜 이럴 때는 없냐? 열받네, 진짜. 아, 이럴 때만 없어, 얘는. 총 산다고 지원봇을 안 산 게 이렇게 후회될 줄 몰랐네요. 2라운드 동안 상대가 C로 돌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로 올 거라 예상한 장용환씨. 얘는 맨날 C로 돌렸거든. 역시 여유는 무시할 게 못 되네요.
뚫려 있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세 명도 문제 없어. 날아라! 저기 누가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명 잡았다.
아, 나 쟤한테는 왜 안 되냐? 아, 미치겠다. 아, 저것만 잡으면 에이스인데. 항상 킬조이한테 져가지고 분하고 에이스 못해서 아쉽지만 저 덕에 라운드를 먹었다고 생각하니 기분은 좋네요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서 찾아 친구. 지원봇이 쓰러졌어.
그렇게 마지막 라운드도 깔끔하게 먹으면서 드디어 공격 라운드.
다음엔 아프다고 빠져 그냥.
이제 진짜 게코가 잘 쓰이는 공격 라운드다. 이제 이 설은 내가 집도한다. 이제 모든 설은 <laughs> 내가 집도한다. 벌써부터 설치 짬 때릴 생각에 신났네요.
이 나쁜 시키가.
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 날아라! 잡았!
누구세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 배치 정보 좀 볼까?
<laughs> 뭘 보고 있는 거야? 저때 브림스톤이 전술지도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브리치 스턴 맞은 거더라고요. buy 라운드 사이트 뚫고 상대 CT 쪽으로 쭉 밀었는데 하나 남은 상대팀 킬조이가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.
쇼티로 억까할 생각에 신났는지 스쿼트 하는 게 귀엽네요. 물론 그런 친구를 칼빵에서 썸네일로 쓰려고 하는 제가 더 신났습니다.
뭐요?
뭐야? <laughs>
니들의 기술력이 우스워?
야, 어이가 없어서 화도 안 난다, 야. <laughs> 애초에 뭐 칼빵 뺏긴 거 화도 안 나기는 하는데 어처구니가 없어서 더 화도 안 난다 그냥. <laughs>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편히 쉬어. 요동봇 준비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지원봇. 요동봇이 다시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괜찮아. 자, 날아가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
없어.
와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.
맛이 어떠냐?
너무 꿀맛이에요. 꽁승 너무 달아.
매치 포인트.
<laughs> Two 게코 win. <laughs>
날아라. 기절봇 대상 확보.
A 지점 적 발견. 수류탄! 재장전 중.
가라 폭파봇.
여기야.
지원봇 설치 중.
재장전 중.
날아라 기절봇.
또 변태짓 하고 있겠지 뭐.
무결점 플레이.
그치?
공격팀 승리.
나는 축제였지?
너무 좋은데? 나 이거 설하는 게 너무 편해. 이게 그냥 말이 안 될 정도로 편해. 야, 씨발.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게임 MVP인데요? 야, 게임 MVP인데 이거밖에 안 준다고? 이거 버그야. 게임 MVP를 했지만 보너스 점수를 못 받아서 플랫 승급에 실패했네요. 야, 게임 MVP인데 23점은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씨발. 야, 게임 MVP잖아. 그렇게 플랫 승급을 위해서 게임을 돌렸지만 개같이 5연패를 했다고 한다.